자, 2012학년도 사관학교 문제 한번 같이 보자. 자, A가 0부터 2분의 1 사이일 때 x제곱 위에 임의의 점 P. 자, 그러면 여기서 한번 그려볼게요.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x제곱 이렇게 그려주시고, 아, 잠깐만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주시고요. 자, 그려주시고 x제곱 위에 임의의 점 P. 여기는 P래요. P. 여기는 A, A제곱이래. 그래서 그은 접선이 x축 위의 점 A에서 만난다. 자, 그러면 요것도 이렇게 그었을 때 여기 A에서 만난대요. 그러면 접선 L을 X축에 대해서 대칭시켜 이동시킨 직선을 M이라고 하고, 그러면 여기 접선 L을 X축 대칭시키면 요 A에 대해서 대칭되겠지? 이런 식으로요. 괜찮습니까? 자, 이렇게 했을 때 요거를 우리가 M이라고 하고, 직선 M이 Y축과 만난 점 B, 여기를 B라고 한다는 겁니다. 또 A를 지나고 접선 L의 수직인 직선을 N. 하하. 자, 보세요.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가면 되겠죠. 괜찮습니까? 그래서 직선 A를 지나고 직선 L, 오케이. 자, 이걸 직선 N이라고 했을 때 직선 N이 Y축과 만난 점 C. 자, 여기가 C라는 거죠. 자, 복잡한 그림. 그랬을 때 삼각형 ABC의 넓이, 요 부분, 요거 있죠. 요거 색칠한 부분 좀 보일지 모르겠는데 요거의 넓이를 SA라고 했을 때 SA의 극대값은 이렇게 물어봤어요. 차례대로 시키는 걸 하면 될 것 같은데 한번 하나씩 한번 봅시다. 일단 요 친구 y는 x제곱이니까 우리가 얘를 미분하게 되면 2x겠죠. 자, 그러면 a, a제곱을 지나는 요 직선 L부터 한번 구해봅시다. 자, 얘는 기울기가 2a니까 y-a제곱은 2a의 x 빼기 a가 되시겠죠. 얘는 얼마, 0. 자, 그럼 a좌표부터 한번 구해볼까요? 자, 그럼 a좌표는 x 절편이니까 y에다 0 살짝 집어넣고 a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a는 2x 마이너스 2a 이렇게 될 거고요. 그러면 2x는 a가 되니까 x는 2분의 1 a가 돼서 여기 2분의 1 a, 0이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 친구의 기울기는 일단 현재 2a니까 먼저 C점 먼저 구할 수 있겠네요. 요 n부터. 자, 2분의 1 a, 0을 지나면서 뭐 해야 되겠습니까? 기울기는 얘가 2a니까 곱했을 때 마이너스 1 나오려면 마이너스 2a분의 1이죠. 그럼 요거 하면서 x 빼기 2분의 1a, y는 이렇게 하시면 요게 직선 n이 되는 겁니다. N. 괜찮지? 자, 그랬을 때 우리는 지금 y절편 구해야 되니까 x에 0 집어넣고요. 그러면 마이너스 2a분의 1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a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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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싹. 그러면 4분의 1 되는 거죠. 그럼 c는 0,4분의 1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B점을 구해야 되는데요. B점 어떻게 구하면 되겠습니까? 이 친구는 X축 대칭했기 때문에 X축 대칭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가 됩니다. 이렇게요. 그러면 똑같은 요점 지나니까 x-2분의 1a, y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어차피 y절편이니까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되겠죠. 그럼 마이너스 2a 곱하기 마이너스 2분의 a가 되는 거니까 플러스 되고 2 지워지고 여기는 어떻게 됩니까? 0, a 제곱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요거 넓이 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자, BC의 길이는 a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고요. 곱하기. 자, 높이는 여기 수직거리, 수선의 발 내려야 되겠죠? 그러면 우리가 점 A의 x좌표 자체가 높이가 될 테니까 2분의 1 A가 되겠고요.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, 바로 요게 SA의 식의 정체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 SA의 극대값 구하래요. 얘는 조금 생각보다 쉬운데요. 자, 왜 쉽냐면 앞에 4분의 1로 해주고요. a 마이너스 2분의 1, a 플러스 2분의 1, 그리고 a입니다. 그러면 우리는 얘를 3차 함수의 그래프로 그릴 수 있다는 거예요. 자, 마이너스 2분의 1, 0, 2분의 1인데, 그렇죠? 자, 이렇게 될 텐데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했었죠? 극대값. 좀 넓이인데요. 그죠? 어찌 된 일입니까? 넓이. 넓이인데 우리가 잠깐만. 아, 그렇죠. 지금 여기서 뭐 사실은 이걸 그냥 뒤집어서 바로 그리고 답 구해도 상관은 없는데 선생님이 지금 잠깐 봤던 게 이게 얘보다 높지 않을까를 생각을 했었거든요. 여기는 그 B점이 C점보다요. 왜냐면 선생님이 그린 그림에서는 그러니까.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뇌피셜이죠. 왜냐면 지금 여기서 문제에서 그래서 범위를 준 겁니다. 여기 보면 요렇게요.
범위를 준 거예요. 왜냐하면 여기 보세요. B점은 A제곱이고요. 그 다음에 C점은 4분의 1입니다. 그럼 여기서 움직이는 건 B점이란 뜻이거든요. 그러면 C점은 고정인 상태에서 B점이 더 위에 있을 수도 있고 아래에 있을 수도 있는데 A 범위를 따져보면 A가 2분의 1보다 작기 때문에, 맞죠? 그럼 2분의 1보다 작기 때문에 결국 A제곱이 4분의 1보다 작겠죠. 그럼 얘는 당연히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. 네. 자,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요거 비밀이 다 풀렸으니까. 근데 물론 시험 시간에도 뭐 고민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가 계산 틀린 게 없기 때문에 아, 어디 위아래가 바꿨었나 보다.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시면 되거든요. 마이너스 붙이고. 자, 그러면 결국 요 부분을 4분의 1 빼기 a제곱으로 두시고요. 요 위아래만 반대로 그려주시면 되겠죠. 아이고 뭐야. 자, 그럼 우리 많이 해봤던 건데, 그럼 당연히 을에 그렇듯이 극대점에서 최대값이 나올 거고요. 자, 그러면 몇 대 몇입니까? 이제는 알아야죠. 그렇죠. 그러면 2분의 1이 루트 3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거 곱하기 루트 3분의 얼마? 1 곱해주시면 되겠죠. 그러면 결국 여기에 그 좌표는, 그러니까 요게 A축이니까 여기 A 좌표라고 하면 되겠죠. 2 루트 3분의 1일 때가 가장 최대값이 나오겠죠. 맞습니까? 그러면 2 루트 3분의 1이라고 해놓고 이제 어디에다 넣으면 됩니까? 여기다 넣고 여기다 넣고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계산하면 144분의 루트 3이 정답이 되겠네요.